안녕하세요. LIBS 국토인터넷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는 랜디 PD입니다. 레나. 오늘 저희가 하려는 건 구독자 이벤트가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가 아닙니다. 댓글로 참여하는 아이디어 공모전입니다. 옆에 뜨는 설문조사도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품은 무려 투썸케이크 100개, 케이크 100개.
100개.
웬만한 댓글은 다 선정하기 위해서 무려 100개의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다음 주 금요일 20일 오후 2시까지 댓글을 받고 오후 5시에 바로 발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당첨자 발표를 놓치지 마세요. 채널 운영에 대한 아이디어도 좋고 콘텐츠에 대한 아이디어도 좋습니다. 간단하게는 오늘 뭐하비에 이런 취미도 소개해주세요. 우리 마을에 이런 전설이 있는데 마을의 전설에 소개해주세요 도 됩니다. 사운드스케이프에 이런 밴드도 섭외해주세요. 기왕이면 잘 안 알려졌지만 나만 알고 있는 멋진 밴드들로 소개해주세요.
창가에 기대 그대의 웃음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방송국 이름 아이디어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끝나고 구독 취소 금지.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꼼꼼하게 읽고 채널 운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선가 복붙한 듯한 댓글, 이벤트 참여를 위한 한 줄 이내의 댓글은 당첨돼도 무효 처리된다는 점, 비판은 달게 받겠지만 대안도 제시해 주셔야 당첨됩니다. 작고 사소한 아이디어도 좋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힘드네 이거. 평소 어떻게 하지?